자, 삼겹살 또 개봉해보자. 아궁이 삼겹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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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봐. 보송집.
삼합 같은 거는 별로 그런 무슨 뭐 홍어 느낌도 없이 막 먹고 막 그러지 않아요? 삼합은 합쳐서 먹으니까.
잘 몰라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자, 이제 한 젓가락 해서, 아, 김일호 선생님은 잡숴도 됩니다.
맛있어요?
오늘 처음 알았네요. 선생님도 드세요.
찍느라고.
어떠세요?
응? 이 묵은, 응.
어떠세요?
아니, 한참 씹어야.
아, 그렇구나.
30년 전 맛이 아직도.
네, 이렇게 좀.
네. 제가 자주 가는 단골 서점. 네. 우리나라 음식이란 게 그렇죠. 같은 홍어 한 마리 가지고도 보세요. 찜, 탕. 이것만 있습니까? 여기 보세요. 홍어 무침, 홍어회, 삼합, 이런 게 다 홍어 요리들이죠. 홍어 하나 가지고 지금 이 음식점에서 나오는 요리가 5종류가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 음식의 이제 특성인데, 그리고 홍어를 즐겨 먹는 나라가 우리나라 말고 또 있을까요? 아마 있다고 하면 칠레 정도가 되지 않을까. 근데 그 사람들이 홍어를 좋아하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왜냐하면 우리나라하고 지구 정반대쪽으로 해서 모든 기후 여건이 거의 같죠, 칠레가. 그래서 칠레산 농산물은 거의 우리 국산 농산물과 비슷합니다.
아, 위도, 경도, 위도가 비슷해서 그런가요?
아, 그렇죠.
아, 그런 비밀이.
아, 근데 우리가 그런 말 했죠. 신토불이. 사람의 몸과 그 땅은 서로 다르지 않다. 하나다. 그래서 각 자기가 사는 지역에 나는 음식이 몸에 좋은 음식이고, 또 계절 음식이라고 그러죠. 그 계절에 나는 음식이 그 계절에 먹는 것이 좋다. 예, 이제 또 애가 추가로 나왔군요. 근데 모든 음식은 자기 몸에 맞아야 된다. 그 몸에 맞는다는 건 뭐냐? 그 땅에 어울리는 거죠. 그래서 그 땅에서 나는 것은 사람 몸에도 좋은 겁니다. 예를 들어서 서양 사람들한테 우유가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왜? 유럽에는 소가 잘 자라는 초원 목초지가 많이 형성되어 있죠. 그러니까 소가 많이 나는 곳인데, 그렇다는 얘기는 사람도 그 소하고 잘 어울린다는 뜻이 됩니다. 하지만 아프리카 사람들은 그 소가 나지 않는 지역이죠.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들에게는 우유는 별로 좋은 음식이 안 되고 오히려 차라리 해로운 음식에 들어갑니다. 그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어떨까요? 요즘 학교에서 우유 급식들을 열심히들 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한테는 뭐 크게 좋다거나 크게 나쁘다거나 뭐 그저 그렇습니다.
아, 이 애를 보니까 애간장이 타네요.
그것이 예, 애간장도 타고 음식을 좋은 음식 먹고, 그러니까 아이스크림 언제 먹어야 되느냐? 언제 먹어야 되겠어요? 겨울에 먹어야죠. 아이스크림 그래서 겨울에 먹을 때 진짜 제맛이 나는 겁니다. 예, 이처럼 우리가 밥, 예, 홍어, 그리고 이거 미나리, 이것처럼 두세 가지를 같이 섞어서 한 번에 이렇게 먹는 것은 아마 우리나라가 전 세계적으로 유일한 나라일 겁니다. 이건 우리만의 특성이고 우리 문화, 우리 토양의 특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럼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 맛이야.